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안캐슬앤더샵에 왔습니다. 중개사님 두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저 주안캐슬앤더샵 에듀포레 단지상가에 위치한 올댓 부동산 대표 이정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민욱입니다.
두 분이 부부시죠?
네네.
아, 네네. <laughs>
<laughs>
부부가 중개업을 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어, 장점은 이제 뭐 백 퍼센트 믿고, 그죠?
예, 예,
어, 뭐, 이 일 해달라, 저 일 해달라, 뭐, 이거 확인해달라, 뭐, 이런 걸 조금 더 쉽게 이제 얘기하고, 뭐, 다 공유하는 사이니까, 뭐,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좋죠.
예, 예, 예,
그렇죠. 뭐, 만약에 어, 살짝 어, 이렇게 헷갈리는 부분 이런 게 있으면 서로 서로 이제 보완하고 이제 물어보고 이제 아무래도 같은 업계에 있다 보니까 예, 업무가 이제 편하게 이제 아주 쉽게 이제 추진될 수 있다는 거.
예. 아, 예. 음,
음.
예.
음, 단점은요?
단점은, 단점. <laughs>
그냥, 아, 이게 안 하는 걸로. 여기 보니까, 어, 이게, 이게 무슨 팽나무인가요? 굉장히 이거 고급진 나무네요, 사장님 보시면.
네. 음, 네네.
그죠?
어유, 멋지네요.
와, 예, 예.
캐슬이 조경을 잘 해놨어요. 예.
예, 보니까 이게 정말 비싼 나무 같아요.
음.
어, 저쪽도 그러네요. 저 나무도, 예, 굉장히 비싼
예, 여기도 그죠.
여기저기 예, 아름드리 큰 나무들이 많아요.
나무네요.
음.
음, 여기가 이제 티하우스 공간이죠?
음, 네네.
규모도 작은 편이 아니네요, 사장님. 여기 보니까.
네네. 여기 이 층 공간도 있으니까 크죠.
예.
네.
어, 아, 에어컨 시설까지 다 돼 있고요.
음, 네네.
예.
잠깐씩 쉬러 나오시는 분들.
음, 음.
예.
이제 애기 어린이집 보내놓고 여기서 커피 한 잔 타와서 마시면 정말 좋겠네요.
예. 음.
<laughs> 네.
여기 동이 로얄 동이겠네요. 여기 요거 보이는 게, 그죠? <laughs> 선호, 선호하시겠어요?
그죠. 예. 예.
요거, 여기 앞에, 그죠?
여기 뭐 백삼 동의 남소양 라인도 여기 조경이 딱 예쁘게 보이고, 예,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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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제 분수를 가동하겠죠, 이것도요? 예.
예, 아까 낮에도 분수가 나왔었어요.
아, 아, 그렇군요.
예.
이 조경도 굉장히 예쁘게 잘 해놨네요.
음.
여기가 이제 전면동 쪽이라서 저쪽에 이제 저쪽으로 가면은 예, 조금 단차가 조금 있는데 오히려 그게 이제 더 잘 보이게끔 앞쪽, 예,
예. 예, 예. 저쪽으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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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망이, 그죠?
음.
앞쪽이 이제 더 잘 보이게끔 돼 있어요.
아, 아. 요게 백삼 동 쪽에선 다 보이고, 여기, 여기가 몇 동이죠, 이쪽은?
예, 예, 그쵸. 여기가 백,
팔,
백팔.
팔, 백,
백구,
예.
백구, 백팔,
백칠, 백육 이렇게 올라가는
아, 요 동들도 괜찮네요.
예, 백팔, 예.
백팔 동도 딱 좋죠. 네.
초등학교로 가려면 이쪽으로 가나요?
네, 동쪽
요 일 동, 이 동 이쪽 사이로.
이, 이, 이쪽 사, 이쪽 사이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예, 삼 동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예, 예, 초등학교.
예.
또 여기는 초품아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바로 앞으로 구월 서초가 위치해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좀 멀어도 괜찮지만 초등학교는 가까운 데가 좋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단지 내에서도 초등학교 보낼 이제 학생이 있는 집들은 일, 이, 삼, 사 동을 선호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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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조금 한 발짝이라도 좀 가까운데?
<laughs> 그렇죠, 그렇죠. 한 발짝이.
예, 한 발짝이라도.
그럼요, 그럼요. 네.
예. 아, 이쪽으로 가면, 음.
음, 요렇게 올라가면.
야, 이쪽으로요.
음.
아, 여기가 세대수가 어떻게 되죠? 총?
천팔백오십육 세대예요.
거의 이천 세대 가깝네요.
네네네.
그 대단지죠.
대단지예요, 많이.
네.
지난번에 한번 그때 왔을 때 체육관도 있었잖아요. 그죠?
네네네.
그리고 파티룸인가요? 그게 무슨 컨, 컨퍼런스 룸인가 뭐 있었잖아요.
그, 어, 예, 컨퍼런스 룸이 있는데 지금 체육관은 아직 이제 개방이 안 된 것 같고.
예, 예, 예. 개방을 안 했고,
실내 체육관 또 오픈을 또,
음.
예,
또 잠깐씩 또 하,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
아, 예. 음.
커뮤니티 쪽에 이제
예,
음.
헬스장, 뭐 무인 카페, 뭐 저기 뭐 샤워 시설, 뭐 이런 것들이 다 지금 가동
예. 음,
음.
중이에요.
네네네.
야, 이쪽에 상권도 조금 있긴 하네요. 이 뒤쪽으로.
어, 여기 이제 초등학교가 있으니까 요, 여기 새로 생긴 건물로 이제 학원들도 좀 들어왔고.
예. 그러니까 초등학교 학원에 좀 있는 거죠, 이쪽에.
네. 네네, 그죠.
아, 예,
기존에도 워낙 구월 서초가 이제 새로 생긴 게 아니고 원래 있었다 보니까 앞에 뭐 태권도부터 뭐 음악학원 이런 것들.
예, 예. 아, 저기 신축 건물로 들어왔네, 진짜 학원이.
예, 예, 예.
예.
거기 학원들이 다 들어왔었고, 예.
예.
기존에 있던 학원들도 좀 있고요.
음,
그래서 삼 동을 끼고 이렇게 올라온 건데, 뭐 이 동에선 또 바로 내려오고, 일 동에서도 조금만 내려오면 바로 이렇게 부출입구가 돼서.
예. 아. 그러니까 저기가 이제 태권도도 있고, 그다음에, 예, 음악 학원도 있고,
음, 음. 책나무? <laughs> 네네.
쭉 직진하시면은 바로
예.
예,
바로 초등학교.
초등학교인데 영, 양쪽에도 또 이제 학원들이 조금씩
예, 예.
예.
한
다 있어요.
예.
번만 저희 가, 갔다 갈까요? 또
예, 예, 예.
네.
우리 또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이 초등학교 아이,
음. 음. 구월 서초 정문이죠. 예.
예, 뭐 오 분도 안 걸리네요.
네, 바로입니다.
와 보니까 바로네요.
바로. <laughs>
예. 건널까요, 이쪽으로? 예, 지금 불이 들어와서.
네.
음.
이 골서초가 오래됐나 봐요, 학교가.
조금
음.
예.
몇 년도는
어, 어.
예.
모르겠는데 조금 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나무가
<laughs>
예.
벌써 다르죠?
음.
나무 규모. 그리고, 예.
그리고 이쪽이 신축, 신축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쪽이 학급이 늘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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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사실은 옛날 학교가 좋은 게 운동장이 넓어요.
네.
어.
이게 요새 있는 이런 운동장 아시잖아요.
네,
어.
이게 안 나와요.
요즘엔, 요즘엔 초등학교, 중학교 같이 통합으로 짓기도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예, 그러니까 인원수가 없으니까.
네. 네.
근데 리모델링을 좀 했나 봐요. 보니까 대지 설계도 저 외부에 보니까 해놓고,
음, 음.
음.
예. 아, 이 괜찮네. 학교도 보니까.
음. 깔끔하네요.
예, 깔끔하죠.
<laughs> 예.
별관인지 뭔 체육관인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지었더라고요, 새로. 네, 네.
이쪽으로요.
네.
아, 사장님, 공원이 저쪽으로 가면 있나요?
네네, 바로 위에 저희 그 캐슬 백일 동, 백오 동 바로 위쪽으로 어, 석바위 공원이 있어요.
음. 근데 공원 나갈 필요가 없는 게 이 아파트 자체가 공원이에요.
음. 그죠.
<laughs> 예, 제가 보니까.
<laughs> 단지 한 바퀴 돌면 산책 충분합니다.
예, 단지 한 바퀴 돌면, 예, 그러니까 조경도 잘 돼 있어갖고.
<laughs> 네.
단지 둘레, 단지 안에 둘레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가.
네, 요렇게.
아, 이게,
예, 한 바퀴를 돌게 돼 있어요.
네. 음.
아, 예,
그래서 저녁 때 식사하시고 나서 이렇게 지금도 오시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다 한 바퀴씩 도세요.
예,
운동 삼아 산책 겸. 예.
그러게요. 이게 등기 이슈만 없으면 이게 날개를 달 텐데, 이게,
아, 그러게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돈, 현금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예.
음.
지금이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네.
음, 그러니까 구독자님들 잘 들으셨다가 한번 이쪽 와셔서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세요.
음, 음,
왜 그런지 한번 자세한 건 제가 설명을 못 드리니까 중개사님들한테 여쭤보시면 알 거고, 왜 저평가되어 있는지 한번 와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아, 저 놀이터.
음.
예, 또 창의적인 놀이터를 발견했네요.
음. 여기, 여기가 백일 동인데 여기 나가는 길이 바로 있어요.
예.
아.
아, 저기 아까 공원 말씀하셨던데 곳, 곳곳으로 출입구가 있네요.
예, 예, 바로 공원이고, 예, 예, 여기 있고 백오 동 쪽에도 또 있어요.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동선이 나오죠, 그러니까.
음.
예. 아, 여기 중고등학생도 있네요.
네.
예.
<laughs>
그 중학교도 바로 있어요.
근처에 있죠, 있죠. 상인천 뭐 있죠, 다 있죠.
예, 예, 예.
저기는 캐슬이 장점이 초중고가 다 쌓여 있어요.
예. 예. 아,
예, 동서남북으로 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완전히 폭 단지를 싸고 있어요.
예. 아, 보니까 중학생도 있고 고등학생도 있고 이렇게 보이니까.
음.
아, 이 놀이터가 좀 규모가 크네요.
여기가 이제 메인 놀이터죠.
아, 지난번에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저희, 예, 음. 저희 애기들도 조금 더 어렸을 때 와서 놀았었죠.
예. 지금은, 지금은 좀 시시하죠.
<laughs> 이제, 이제는 <laughs> 시시하죠.
<laughs> 또 우주선 같아요, 뭔가 이게, 예, 예.
음. 주말 되면 여기 애들 많이 나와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상당히 진짜 크네요. 이 정도로 크기가 안 나오는데 보통 요거 하나, 두 개 정도 있는데, 아, 저게 괜찮은 거예요.
음. 음. 그죠.
저거 진짜 저게 아이들이, 예, 저러면서 이제,
음. 애들 매달리고 <laughs> 올라가고 내려가고.
더 앞쪽으로는 뭐 배드민턴장인가 뭐 또,
예,
음, 있어요.
또 있어요.
예.
예, 예,
저쪽으로요.
예. 이 백오 동 앞쪽으로.
아,
예. 뭐 여기서도 또 나갈 수도 있고요.
어, 규모가 진짜 크네요. 예.
음.
공, 공원 쪽으로.
아, 그러네요.
음.
곳곳이 진짜 다 그렇게 돼 있네요.
예.
여기 엘베 타고 내려가면 바로 커뮤니티.
바로, 예.
아, 커뮤니티요?
예.
예, 헬스장 있는, 예.
한번, 한번 가볼까요, 그럼요?
네.
예, 예. 여기가 탁구장이죠?
음.
예, 지금 탁구를 치고 계신, 예, 그런 것
네, 여기 탁구 지금 치시고 계세요.
네.
같아요, 보니까. 여기가 이제, 여기는 지엑스룸이고요.
네네.
예.
요가 같은 거
네.
예.
하는,
프로그램이 이미 들어와 있더라고요.
예. 오른쪽에 이제 라카네요.
음.
네. 헬스장이 여기 옆에 있는데, 예. 거기 탈의실 뭐, 어, 이런 것들 사용하시라고.
음.
모습이고, 요렇게 좀 가시다 보면은 경로당 나오고, 예, 그다음에 게스트, 어, 게스트하우스도 요- 이쪽으로 다 백육동 쪽으로 있어요.
예. 아, 음, 게스트하우스. 저희도 그 게스트하우스가 골치 아파요. 그거 사용해야 되는지 이게 참 주민 부담이잖아. 시설은 좋은데, 그죠?
예, 예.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시설이 있는 것 자체가 좋은 거 아니에요, 사실?
아유, 그죠.
주민이라는 것 자체가.
예. 근데 뭐 친척분들이나 오시면 우리 집에서 다 계속 숙식하기는 좀 부담스러운데 게스트하우스 있으면 또 좋잖아요.
예. 예, 시니어 클럽.
예.
럭셔리하네요.
음.
예.
우리말로 경로당이죠.
예, 요새는 시니어 클럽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있어 보이게.
네.
아, 이 나무도 또,
네.
음.
어, 이 진짜 캐슬.
적용은
조경이 곳곳이 다
예, 진짜, 어,
진짜, 예.
좋죠.
진짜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음. 여기가 게스트하우스.
게스트하우스죠. 어, 저쪽에 보이는 게 이제 아르떼인가요?
음. 아르테죠. 더샵 아르테.
아.
예.
근데 여기도 더샵이 시공을 같이 했잖아요.
그렇죠.
컨소시엄으로. 그죠?
롯데랑 포스코랑 함께 했었죠.
예.
예.
게스트하우스의 나무도 앞에 있어 좋긴 하네요, 진짜. 예.
음.
캐스, 캐슬에서는 학교 가까운데 어쨌든 아르떼는 조금 멀긴 하네요.
초등학교까지 이제 오려면 공원길 따라서 이렇게 조금 한
예. 예.
음.
애기들 걸음으로는 조금 멀 수도 있죠.
근데 그렇다고 엄청 차이가 나는 건 아닌데
예.
<laughs> 네.
<laughs>
<laughs> 아무래도 한 발짝이냐 두 발짝이냐 요 차이죠.
그렇죠.
<laughs> 네.
여기 또 도서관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예.
주안도서관 너무 잘 돼 있어요. <laughs>
지금 그 리모델링도 한번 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조금 작은 도서관 이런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교육, 저기 교육청 이쪽에서 아예 크게 하는 주안도서관이라서 뭐 장서나 이런 것들 다 잘 해놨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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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바로 여기가 이제, 어, 이제 인천고등학교입니다.
음.
인천고등학교.
여기 뭐 리모델링 하나 봐요?
네, 요거 하-, 새로 졌어요.
새로 졌어요, 저게?
새로 지었고 이쪽이 기존에 있던 건물을 이제
예, 예.
허물었어요?
철거를 하고, 예, 허물고 지금 다시 짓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건물들을 다 새로 짓더라고요.
아.
고등, 인천고등학교도 재건축합니다.
아, <laughs> 그래.
<laughs>
이게 지금 새로 진 거네요, 그러니까요?
예, 지었어요.
네, 완성, 완공됐어요.
예.
네.
아.
네.
약진하는 인고인, 예, 영광의 인, 인천고.
네.
어유.
워낙 오래된
예, 예,
네,
학교라서 예,
예.
뭐, 백, 백, 뭐, 몇 년 됐죠?
유명하죠. 예.
네, 백 년, 백,
백이십 년 넘었을 거예요.
예.
몇십 년 됐을 거예요.
우리 학교 선생님들 중에 몇 분 여기 나오셨거든요. 항상
아,
네.
자랑을 하시는데,
네.
네.
근데 다시 진 건 몰라요, 그분들은.
아, <laughs> 최근에 재건축했습니다.
<laughs> 어.
예, 예.
네.
아, 그러네요. 근데 시설이 엄청 좋아졌네요.
네.
음.
어유, 구독자님들 가까운 곳에 인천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정문 바로 앞입니다.
예.
<laughs>
아, 문이 이, 이쪽으로 나나요?
예, 여기가, 아,
네, 여기가 정문입니다. 여기 주문,
아, 이쪽이요?
아, 아, 여기가
문주입니다, 문주.
아.
아파트 정문이고.
네.
아, 그렇죠. 우리 여기 아파트, 캐슬 아파트.
네,
예, 예.
바로 앞에 상가가 있고, 저기 올드 부동산이 있고요.
예. 예.
예, 여기 이제, 어, 체육관이 왼, 왼편에 있습니다.
예. 짐나지움글에서 체육관이 음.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어, 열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예.
아, 그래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어, 다 이용하고 계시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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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체육관.
네.
여기가 체육관이죠?
네, 네.
네, 캐슬.
예. 어우, 상당히 규모가 크네요.
네.
예.
농구대부터, 예, 배드민턴, 예.
예.
이 층으로 이제 트랙 같이 해가지고 이 층 규모로, 예.
이 층도 뛰, 뛸 수가 있는 거네.
예, 예.
네.
예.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 규모가 작은 규모가 아니에요. <laughs> 이거 지금 엄청 큰 규모입니다.
네.
이거 보니까.
그죠.
예. 예.
웬만한, 그죠?
예.
체육관,
위에 저기 관중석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음,
위에서. 그죠?
예.
음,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게끔 아마 트, 트랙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아, 여기가요?
음, 여기서 위에서.
있는데, 예, 위에도 이 층도, 예. 예.
아, 운동 제대로 할 수 있겠네요.
예.
음.
예. 웬만한 사설 체육관 못지 않, 않습니다.
음.
주안캐슬앤더샵 정말 좋은 아파트네요. 여기저기 둘러봤는데,
음.
네.
예, 뭐 체육관부터 시작해갖고 조경도 잘 돼 있고, 다만 등기 이슈 때문에 조금 저렴하다.
음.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이 기회일 수 있다. 그렇죠?
네네. 어, 세대수도 많고, 어, 커뮤니티도 잘 돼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단지 자체가 너무 조용해요.
예. 예. 음,
그래서, 어, 사시는 분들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단지고요.
음,
어, 등기 이슈 때문에 가격이 눌려 있으니까, 어, 이제 현금, 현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매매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주변 인프라도 뭐 초중고가 다 쌓여 있고 조금만 가면 이제 역세권에다가 예.
예. 예, 예. 예.
아무튼 입지 조건은 괜찮아요. 뭐 길거리에 이제 접혀 있지도 않- 않아서 살짝 들어와 있는데 조용하고요.
예. 예, 예. 그러네요. 저, 조, 조용합니다.
음.
네.
예. 아, 여기까지 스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